21일 한국농공단지연합회가 당진 농공단지 복지관에서 2021년 제1회 입주기업 생산제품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한국농공단지연합회 주최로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단지공단, 당진시가 후원하며 전시를 통해 소비자에게 차별화된 시장 전략을 수립, 비대면 환경에 대응하고 구매 가능한 새로운 판로를 개발하기 위해 행사를 기획했다고 전했습니다.
전국에는 그 500여 개의 산업 농단지가 있고, 그다음에 7,000개의 업체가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와 함께 더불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업체들이. 그런 과정에 이제 판로 개척이라는 차원에서 전국에서 생산되는 생산품을 전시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기업의 활성화라는 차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올해 첫 해지만 준비도 미약하고 여러 가지가 부족하지만 앞으로 매년의 행사를 통해서 앞으로 많은 부분을 성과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전시는 제품 소개 영상 촬영 이후 온라인 플랫폼 영상을 등록하고 오프라인 전시는 농공단지 상품 홍보와 영상 촬영을 병행했습니다. 한농연은 공동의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농공단지 입주기업 간 화합과 통합의 가치를 부여하고 현재의 코로나 환경을 극복해 기업 역량을 제고하는 기회를 마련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충남, 충북, 경남 등 전국 농공단지 입주기업 17개사가 참여해 주요 제품을 전시하고 온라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저희 회사가 이제 양어 사료를 만드는 회사이다 보니까 여기 단지 내에서라든가 당진시에서 잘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당진 시민들한테 경원 사료가 있다는 거를 알리게 돼서 저희 회사로서는 조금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한기흥 한국농공단지연합회장은 산자부내 농공단지 전담조직 구성에 이어 지난 7월 국무총리로부터 농공단지 활성화 방안이 발표된 이후 입주기업 제품 전시회가 첫 행사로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JIB 뉴스 이하나입니다.
으차으차 커져라 커져라 아롱다롱 예쁘게 커져라. 나나나나 해나루야, 너랑 나랑 같이 크자. 당당당당 바다당진 나나나나 해나루야. 당진 해나루.